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 new 레깅스를 장만했습니다. 룰루레몬 Fast and Free 라인인데 이거를 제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10만원 이하이더라고요. 뭔가 룰루레몬 10만원 이하면 싸게 느껴져가지고 냉큼 get함. 근데 이게 크로스핏 같은 고강도 운동할 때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여기 주머니도 있지롱. 오늘 이거 입고 운동할 거고 오늘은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데드지롱.
마지막 몇 개? 마지막 몇 개요?
마지막 몇 개? 아, 18개.
아!
18개?
지연!
105개! 예!
아, 3일 동안 운동 했다고 이거.
아니야, 야, 솔직히 내가 데드 나올 때라도 안 이기면 언제 이기네.
It's so comfortable, and no one seems to hold me like you do. Mm. You're so wonderful. A star could never shine as bright as you. Mm. Shine as bright as you. Even the dark days still see light. Even the birds still sing at night. Every word just comes out right when I'm with you, with you. I feel so lucky I met you, and I still can't believe that I get to see those eyes for more than tonight. Swear you must have fell from the sky, and I feel so lucky I met you. It's not logical, the way I feel when you.
안녕 여러분. 저는 운동 끝나고 집에 와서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제가 요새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그 인천 스로우다운이라고 인천에 있는 박스들끼리 모여서 약간 대회 비스무리하게 하는 거를 신청을 하게 됐거든요. 처음부터 할 생각은 없었는데요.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왕 하는 거 팀으로 나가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려고 나머지 운동도 하고 나름 운동량을 조금 늘렸어요. 그랬더니 요새 제가 다이어트를 그만뒀거든요? <laughs> 갑자기. 이게 사람마다 다이어트 스타일이 다른데 저는 이게 다이어트라고 생각하고 하는 기간이 늘어나니까 오히려 좀 해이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식습관 자체가 원래부터 좀 이미 건강한 상태로 잡혀있기 때문에 좀 루즈해지더라고. 그래서 사실 먹는 즐거움도 좀 큰 부분이라 저는 칼식단은 좀 기간을 정해놓고 짧게 이렇게 하는 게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내년에 다시 하기로 하고 지금은 유지를 하는 걸 목표로 하도록 하려고요. 이상 변명 끝. <laughs> 근데 요새 진짜 운동량도 늘고 요새 WOD에 막 뛰고 유산소성 WOD가 많아서 그런지 나 요새 좀 살 빠진 것 같아. 아닌가? 기분 탓인가? 살이 빠지진 않았을까, 그치? 네, 요새 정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근데 운동량이 있기 때문에 확 찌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또 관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연말이 다가오는데 관리를 그나마 조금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글루코핏 혈당 관리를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이 글루코핏은 제가 저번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혈당 관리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신청을 하면 이 리브레라는 연속 측정기를 보내주시거든요. 이렇게 뜯으면 안에 이게 혈당 측정기고 이렇게 합체시키는 거거든요. 이게 사실 여름에는 소매가 짧은 옷을 많이 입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도 물어봐가지고 좀 귀찮아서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날이 추워졌으니까 옷이 길어지잖아? 그러니까 다시 해봐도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합체를 시키면 이렇게 소리가 날 때까지 하면 여기 안에 이 바늘을 몸 안에 넣어서 얘가 내 피를 분석해서 혈당을 측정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고 이거 별로 안 아파요. 뒤에 지방이 좀 있는 부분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 소리만 요란하지 안 아파. 좀 얘가 스티커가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떼주면 장착 완료! 엄청 쉬워요. 샤워할 때도 붙이고 있어도 되고 제가 해본 결과 크로스핏이나 좀 고강도 운동을 해도 딱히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어떤 걸 먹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똑같은 걸 먹어도 어떤 순서로 먹는지도 되게 중요해요. 그 인슐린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근데 이거를 재면서 나에게 맞는 게 뭔지 알 수 있으니까 이걸 통해서 제가 앞으로 <laughs> 나름 최선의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진짜. 왜냐면 연말 되면 또 약속 엄청 많아지잖아요. 유지해야 돼. 방어해야 돼. 방어 먹고 싶다. <laughs> 뭐라는 거야. 아무튼 여러분 요새 다시 또 저는 이상하게 추워지면 더 활동적이 돼가지고 텐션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가을 날씨라서 기분도 아주 좋고요. 오늘 또 열심히 운동했으니까 푹 자고 회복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어요. 그러면 이만 자고 내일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안녕. 와, 이게 뭐람. 여러분 이거 가지고 들어가는 게 도저히 불가능해서 <laughs> 여기서 언박싱 할게요. <laughs> 우선 우리 프로밋에서 프로틴칩 신메뉴가 나왔대요. 콰트로 치즈맛! 이거 엄청 바삭하고 시즈닝이 낭낭하게 묻어있어서 속세 과자 못지않게 맛있거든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 신상 맛도 들어왔는지는 모르겠다. 아무튼 제가 나중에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지워터. 피지워터는 박스 사람들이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엑스포디움 백팩 메고 다니는 거 보시고 많은 분들이 따라서 샀다고 막 인증해 주셨는데 엑스포디움에서 또 신상 백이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짜잔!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할 수 있고 캔버스백처럼 소재가 그렇거든요. 왜 백팩은 좀 크고 좀 뭐라 해야 되지? 투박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가볍게 숄더로도 들 수 있고 크로스백처럼 들 수도 있고 스트랩도 들어있어요. 대박이지. 이런 거 괜찮다. 여기에 역시나 물통을 넣을 수 있게 주머니도 있고 크기가 진짜 커서 마음에 든다. 저 같은 보부상들은 이런 거 꼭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역시 패치 붙일 수 있게 벨크로도 되어 있어요. 아, 패치 빨리 사야 되는데. 그리고 마이루핏 프로틴 플러스가 왔습니다. 여기 프로틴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초코순이인 건 다들 아시죠? 근데 일단 이 더프랩이 마음에 드는 거는 용량이 많아. 그냥 몇 밀리냐면 350ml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먹으면 은근히 배가 부르고 근데도 칼로리가 되게 착해요. 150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이제 단백질 25g 채울 수 있고 근데 초코 맛이 진짜 맛있다고. 또 우리 엄마가 닭가슴살은 냉동실에 넣어놓으셨거든요. 짠! 엄마가 넣어놔줬지롱. 이걸 사봤어요. 마이루핏에 제가 먹는 작심닭도 있지만 이렇게 콜라보한 제품들이나 입점되어 있는 제품들도 많더라고요. 하지만 제 one pick은 작심닭 한입 닭가슴살입니다. 이거 진짜 강추. 식당할 때 너무 편해요. 진짜 마이루핏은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아시겠지만 닭가슴살부터 이런 프로틴 음료부터 베이커리 종류까지 진짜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마이루핏에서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여러분들 아시죠? 근데 얼리 블랙 프라이데이를 연다고 합니다. 이미 블랙 프라이데이를 시작을 했어요. 제 영상 올라갔을 때쯤에 이미 시작을 했고 10월 26일 목요일부터 11월 13일 월요일까지 얼리 블랙 프라이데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때 동안 상시 특가인 제품도 있고 릴레이 특가라 그래서 월요일이랑 목요일 10시에 오픈하는 제품들도 있대요. 그래서 원하는 제품 라인업 좀 살펴보시고 이 기간 동안 마이루핏 홈페이지를 잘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언박싱 끝! 이거 이제 정리해야 돼. 사실 저에게는 이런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평일 식단은 어렵지가 않아요. 하지만 주말이 내가 또 기깔나게 먹어보겠다구. <laughs> 저는 이제 일요일에 올라갈 영상을 편집하고 자보도록 하겠어요. 이제 안 킬래. 안녕. 얘는 유산균도 들어있어요. 아침을 그냥 대충 먹고 오늘은 필라테스를 갑니다. 오늘까지 <laughs> WOD를 하면 죽어버릴 것 같아. 코코 모닝빵이라는 거거든요. 저당 모닝빵이래. 저당 잼이랑 아침에 만든 후무스랑 계란 하나랑 먹고 운동을 갔다가 아우 안 뜯겨. 아, 드디어 열었네. 그냥 아침은 공복 시간이 길잖아요. 혈당이 더 많이 오를 수 있단 말이야. 아, 먹기 전에 이거 제 어플을 통해서 스캔. 오, 지금 당은 106. 이제 내가 뭐 먹었는지 추가를 해놓고 보자. 얘 냉동시켰다가 해동한 건데 너무 귀엽다. 짠. 딸기 씨도 보여. 이게 코코넛 뭐 어쩌고 만든 건데 괜찮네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나가면 집에 못 돌아오거든요. 잘 챙겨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필라테스 수업 들으러 고고싱! 두 번째 수업을 들으러 왔습니다. 잘하고 오도록 하겠어요. 오늘 또 어떻게 조졌을지.
이거 잡고 계세요. 그 상태 그대로 마시면서 스탑 내쉬면서 가요. 포인트로. 그쵸? 쫙 밀어내요. 여기 더 써야 돼. 등 더 길게 뽑아내요. And 옆구리 전거근 위로. 이제 4개 있어요. 8개까지 갈 거예요. 이 상태로 지지하는 힘 쓰면서 그렇죠. 윗발은 계속 발목 움직일 거예요. 발목 더 여기까지. And 2개 더. 그래서 이 발목의 무브가 약간 약하다. 왜 얘는 포인 안 해도 돼. 얘는 flex. <laughs> 그러니까 얘만 쓰면 돼요. <laughs> 이 엉덩이 힘으로 버텨봅시다. 제가 잡아드릴게요. Flex. 그쵸. 여기 잡고 버티고. And 그럼. 오, 내가 다 해줬어. 내가 다리 다 들어줬어.
속근육, local muscle 강화, sitting position에서 코어 활성화하기.
아침에 일어나서 했거든요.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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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지금도 한번 해볼까요? 지금 한번.
볼까요? 아, 진짜 매번. 여러분, 필라테스 마치고 이제 결혼식 가야 돼요. 결혼식의 계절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특별한 게 회사분 결혼식이에요. 근데 제가 회사에 항상 그지같이 입고 가잖아요. 이렇게 차려입은 모습은 처음이고 저도 처음이지만 저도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됩니다. 내가 맨날 그지같이 입고 다니니까 내가 그지인 줄 아는데 아닌가. 커피 하나 들고 가야겠어. 와, 오늘 너무 탈탈 털려가지고 정신이 없네.
없어요?
남자친구요?
네.
왜 그래요, 진짜. 진짜. 어제도 사장님이 남자친구 데려오라고. 없는데 어떻게 데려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거치대로 써야 되겠다.
옷 갈아입고 부평으로 왔습니다. 부평 처음이에요. 누구를 만나러 가냐면 호박전들 만나러 가는 중. 아! 아! <laughs> 아! 가죽이다! 어딘지 알아요? 아니, 뭐 하는데? 아, 이럴 거면 나 백팩 메고 왔지.
아니, 쇼핑백 있잖아.
아니, 이게 뭐야? 어머! 뭐야, 이거?
이거
나 이거 바본 줄 알았어. 나 책 좀 읽으라고? 자, 아, 그거?
막 아니 내가 돌려서 뭐가 좋은가 물어봤는데 뭐 사용했다.
돌았네? <laughs>
아, 그러면 아무거나 만들어야겠다 이러고.
아, 그래서 물어본 거야? 아, 몰랐네. 여자랑 이렇게 오는 거예요?
Under the heat, I'm half awake.
I've been hung up on yesterday.
일단 저는 이거 마라 돼지 꼬리.
Woke up at noon, I'm in a daze.
되게 오랜만에 먹어요.
We'll keep on pushing anyway. I don't know where I'm going. Today's one big commotion. I'm being carried by the wake. So hold me like an ocean. I need your soothing motion. Please help me take the pain away.
마라 돼지 꼬리볶음. 새우 자르려고 주문했나 보다.
Yeah. No way to change our yesterday. No way to change our yesterday. Stayed in but felt so far away. Last night was one big holiday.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기안84 마라톤 대회 준비하는 거 보고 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laughs> 되게 멋있다. 저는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출근. 이거는 소원스가 준 거. 가보자구.
3, 2, 7, 7, 7.
Yes.
초점 안 잡혀. 아, 아이폰 안 되겠네. 달 떴당. 퇴근하장. 여러분, 퇴근했습니다. 이거 먹고 박스 갈 건데 오늘은 측정하는 날입니다. 아주 떨려요. 꼭꼭 씹어서 체하지 말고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It's so comfortable, and no one seems to hold me like you do. You're so wonderful. A star could never shine as bright as you. Shine as bright as you. Even the dark days still see light. Even the birds still sing at night. Every word just comes out right when I'm with you, with you. I feel so lucky I met you, and I still can't believe that I get to see those eyes for more than tonight. Swear you must have fell from the sky, and I feel so lucky I met you. It's not logical, the way I feel when you walk in the room. When you walk in the room, it's not optional. How gravity just pulls me right to you, to you. Mm-mm. Even the Dark they still see light. Even the birds still sing at night. Every word just comes out right when I'm with you, with you. I feel so lucky I met you, and I still can't believe that I get to see those eyes for more than tonight. Swear you must have fell from the sky, and I feel so lucky I met you.